네, 저는 은평구 수색 뉴타운에요.
네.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입주해서 1년 7개월째 지금 거주 중이고요.
네. 네.
1가구 1주택이고요.
네.
그리고 주변에 개발 호재가 많다고 하는데 언제 될지 잘 모르겠고요.
네. 네.
또 그냥 매도하고 좀 더 중심지인 노량진이나 자양동 구축 아파트로 갈아타야 할지 아니면 2년 후면 수색 증산 뉴타운이 아파트가 다 입주하거든요.
어. 아, 네. 네. 네.
그때 갈아타는 게 현명한지 잘 몰라서요.
알겠습니다.
차 박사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연락 잘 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거주지를 좀 다른 곳으로 옮겨도 이사를 가도 상관은 없으신 상황인 거죠?
네. 네네.
네, 은평구 수색뉴타운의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의 분양 당시부터 이제 분양 받아서 입주까지 지금 하고 계신데 여기보다는 조금 더 오를 만한 지역으로, 그래서 노량진이나 자양동으로 옮기는 게 나은지 아니면 이 뉴타운이 다 완성될 때까지 좀 기다리는 게 나은지 한번 제일 좋은 방법 대표님과 함께 찾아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대표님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아주 반갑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늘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또 하여간에 또 정말 시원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처음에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목소리가 차분하시긴 한데 어디가 좀 떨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뭔가 슬픈 일이 있나 했는데 알고 봤더니
네. 떨려서 그래요. 방송이 처음이니까 떨리죠.
떨리지요.
<laughs>
처음 이런 방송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상담한 거 처음이세요?
떨려 죽겠어요.
아, 그래요? 아주 제가 시원하게 답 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
지금 1주택 이제 무주택자가 이제 1주택자라 양도세 비과세는 되셨어요. 그죠?
네, 저기 7월 달이면 비과세 되는 것 같아요.
네, 7월에. 지금 혹시 자녀분들은 지금 몇 살 몇 살이세요?
아, 지금 다 출가해가지고요. 40대 중후반인데요. 출가해서 각자 집들이 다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은 이제 월세만 따박따박 좀 나와주거나 연금 나와주면 뭐 인생 다 제대로 풀리신 거예요.
<laughs>
여기 롯데캐슬 퍼스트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네네.
조합원이셨어요? 아니면 중간에 분양 받으셨어요?
분양받았어요.
아, 제대로 받으셨어요?
네.
이제 더 뭐 노량진이나 더 나오려고 하는 거, 노량진으로 이제 나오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노량진이나 자양동이나요.
예, 노량진이나 자양동. 네, 좋아요. 우리 시청자님 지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이고, 저기 60대 후반이에요.
60대 후반이면 아직 청년이에요.
69이요.
아, 60대 후반이면 앞으로 한 75세까지 더 투자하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처음에 연세가 많으셨으면 아까 막 40대 다 출가했다고 연세가 많았다면 처음에 그냥 아유 연금 받고 가세요라고 하려고 했어요.
예.
주택연금 받아도 돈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롯데캐슬 퍼스트 가격은 더 상승합니다.
네.
가격 상승 예상하고 있어요.
네.
이유는 첫 번째, 이 지역에 수색역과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주변 있잖아요.
네.
요 주변들이 계속 인구 증가 요인을 만들어갑니다. 인구 증가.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상암 DMC역에 있는 롯데몰 부지 있잖아요.
예. 예.
이거 롯데몰 개발 아직 안 됐죠?
삽도 안 떴어요.
예, 삽도 안 떴죠?
<laughs> 예.
이건 서울시가 그 공개 매각을 통해서 여기 백화점 자리로 해서 매각을 했어요.
예.
롯데가 사들였고요.
예.
그런데 롯데가 뭐 법적으로 하자 없이 샀는데 옛날에 전 시장님께서 이 롯데몰 진행을 막으셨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는 이 자리를 개발할 시기가 도달을 했다.
아.
그래서 이거 개발한다고 해가지고 아직 착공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착공만 하더라도 가격이 이 주변 영향을 미칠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증산 지금 현재 2구역 공사하고 있고요.
예.
그죠? 곧 입주입니다.
예.
그 다음에 5구역 여기는 공공재개발로 약 7년 내에 입주할 걸로 보여지고요.
예.
그 다음에 증산 4구역, 참 4구역, 증산 5구역은 지금 현재 약간 마찰이 있지만 결국은 개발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만약에 이런 거죠. 그동안 이 지역은 빌라 학군이었죠. 노후주택들이 많은 노후주택 학군이었는데 이제는 아파트가 들어서는 아파트 학군으로 바꿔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북가좌 6구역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공사 선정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상암역 수색 증산과 DMC 뉴타운 일대가 이제 완전한 아파트 지역으로 바뀌어요.
예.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10년 이내에 다 바뀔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지역은 살기 좋은 그리고 편안한 지역이면서 동네가 좀 우수한 지역으로 가고 학군도 좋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이 정도가 들어오면 학원가도 들어오죠. 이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가 학원가가 없어가지고 목동이나 이런 성산동 쪽으로 내려가서 학원을 다녔는데 이제 이 정도가 들어오면 학원가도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이 갖고 계신 롯데캐슬 더 퍼스트는 미래에 가격 상승 여력이 있는 전망이 좋은 지역이다. 그리고 요즘 뭐 서울 가격 내린다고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한 15억 이하의 아파트들이면서 대규모 아파트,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오는 지역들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께서 흔들리지 않을 걸로 보여지는데 투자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시청자님이 노량진과 자양동 이 일대를 지금 현재 생각하고 계시는데 저라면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시청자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예. 예. 네. 예.
편안한 주거를 선택할 거냐 아니면 좀 더 내가 아직은 젊으니까 한 번 더 투자를 해서 자산을 좀 늘릴 거냐, 요걸 좀 고민하시면 어떤 쪽을 선택하고 싶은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자산을 늘리고 싶어요, 대표님.
자산을 늘리고 싶죠? 예, 왜냐하면 60대 후반이면 69세 정도인데 앞으로 최소한 요즘은 그거잖아요.
예. 네. 예.
9934라고 하죠. 9934. 99세까지 살다가 3일만 아프고 사망하자. 예, 이런 거니까 앞으로 시청자님은 최소한 30년을 더 사실 거 아니에요. 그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30년을 산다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더 하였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라면 롯데캐슬은 가격은 오르지만 이제 아파트가 완성이 돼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비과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항상 그래요.
네.
주거하고 투자를 동시에 가져간다고 한다면 좀 덜 올라요. 그런데 주거가 좀 열악하고 투자만 산다면 더 많이 벌 수가 있고, 주거를 매우 중시하고 투자를 중시하지 않으면 투자는 좀 덜 오릅니다. 그래서 좀 많이 오를 지역으로는 일단 노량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노량진. 노량진은 그런데 뉴타운이죠.
네.
노량진 뉴타운. 아시죠?
대표님, 뉴타운은 저기 돈이 많이 들어가서 구축은 어떤가 싶어서요.
네. 그럼 이 구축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차라리 구축을 투자할 것 같으면 그냥 롯데캐슬 퍼스트에 있는 게 낫고요.
아, 아,
돈이 부담이 되면 또 하나 있지롱.
다음 지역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검토하시면 좋아요.
예, 예.
예. 예, 여기 보면 노량진역과 7호선 장승배기역, 노량진역에는 9호선, 1호선이 들어오고요.
예.
장승배기는 7호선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서부선이 또 여기 더 들어오는데 노량진 지금 7구역 있죠.
예.
7구역.
네네.
7구역이 학교와의 그 일조권 문제가 해결이 돼가지고 사업이 좀 빨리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네에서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예.
물론 노량진 6구역, 그다음에 2구역 좋은 지역들은 지금 사업이 빨리 진행되고 있고 지금 현재 이주하고 철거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7구역은 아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7구역은 전세를 끼고 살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리고 대출을 조금 활용하신다가 하셔가지고 어떤 대출을 하냐면 우리 시청자님은 뭐 주거는 노후된 아파트 가서 사느나 노후된 아파트 가가지고 전세 살아도 되죠?
네.
네. 그러면 여기다가 순수하게 투자를 해놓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주거를 조금 열악하게 가져가면 투자성을 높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전세를 조금 싼 지역으로 가셔가지고 사시고 대출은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하시면 돼요.
네. 예.
제가 보기에는 롯데캐슬 퍼스트를 팔아가지고 충분히 여기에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만약 여기가 자금이 부담이 된다면 여기 밑으로 조금만 내려면은 숭실대 입구역 아시죠?
예. 예. 예, 예.
숭실대 입구역 밑에 보면은 기간은 약간 많이 걸릴 듯 해가지고 투자가 조금 지연돼 왔는데 여기 보면은 관악 현대 아파트 아시죠?
네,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셔서 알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 관악 현대 바로 밑에 봉천 14구역이 있어요.
예.
봉천 14구역.
예.
이 봉천 14구역이 사업이 좀 늦게 가는 듯 했는데 요즘 사업의 속도가 많이 붙었어요.
예.
예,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 값이 너무 올라서 가격이 조정받지 않느냐 이렇게, 그리고 보합세나 하락에 대한 우려가 있다고 하잖아요.
예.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진행되는 곳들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은 목표가는 좀 내려갈 수 있죠.
예.
목표가는 내려갈 수 있지만 분명히 가격은 오르거든요. 재산 증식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시청자님은 만약에 지금 그냥 살아도 가격은 오르긴 하나 더 많이 오르고 좀 더 자산을 좀 증식시키고 싶다. 그러면 비과세로 매각을 하신 후에 먼저 노량진 7구역 먼저 한번 보시고 노량진 7구역이 돈이 내가 좀 맞지 않는다 그러면 다음 사업 속도가 좀 빨리 가고 있는 봉천 14구역으로 하시고 본인은 주거를 좀 주거가 좀 어렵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전세를 그냥 놓은 상태로 전세 자금 일부하고 본인이 전세를 살아서 전세 자금을 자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는 견해에는 그냥 살아도 되나 돈을 좀 증식하고 싶다면 제가 일러준 대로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차 박사님, 근데 저기 제가 2019년 5월, 아니 2019년 5년 거주했던 아파트를 비과세로 매도하고 롯데로 입주했는데요.
예, 예.
이렇게 해도 이 롯데를 또 매도할 때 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다른 임대사업자 내신 거 없으시죠?
아니, 상가는 있어요.
아, 그 상가는 일반 거 말고 주택임대사업자.
상가. 그건 없어요.
예, 없으면 그냥 롯데캐슬 퍼스트에 2년만 거주하시면 비과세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예. 항상 우리 여기 이게 방송하다 보면 뭐 놓치고 말씀 안 해가지고 비과세인 것 같은데 뭔가 놓치고 빠져가지고 말 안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매각 직전에는 세무사님과 한번 상의하셔가지고 그래도 비과세 확인하고 나서 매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차 대표님 자양동보다는 노량진이 낫다는 말씀이시네요?
어디보다 낫다보다는 지금 당장 롯데캐슬 퍼스트를 팔아서 당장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곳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